이번에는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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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9 빼기 3은 6. 빠세호. 안녕하세요, 빠꿈군입니다. 이 히스토리 들어가면은 지금 게릴라 뽑기에 93 정회열이 있습니다. 포수죠, 무려. 지금 김민식이 살짝 좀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죠. 그래서 요거를 빈자리에 한번 채워보려고 해요. 과연 얻을 수 있을까요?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2번 가능하네요. 12번. 바로 갑니다. 에이씨, 일단은 떠줘야 되지. 안 떠주면 의미가 없어. 자, 다음. <laughs> 자이씨, 잠깐만. 잠깐만. 야, 이씨, 뭐야, 이거. 안 나와? 이번에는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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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9 빼기 3은 6.
어림도 없다.
제자리. 아, 이거 나오기 힘든데. 일단은 나와줘야 되는데 나오기 자체가 힘드네. 오케이, 오케이, 또 나왔어. 한 번 더. 9 빼기 3은 6.
어림도 없다.
또 2번이야? 잠깐만. 아이, 설마. 아, 진짜 안 나오네. 어? 아예 안 나오네, 이제? 제발. 한 번 더! 9 빼기 3은 6. 아! <laughs> 저기요, 컴온! 생각보다 빨리 나왔다, 그래도. 나이스! 스킬 보자, 스킬 보자. 좋아요. 받았죠? 스킬 볼까요?
망했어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야, 이렇게 된 게 한 번 더 가자. 한 번 더 뽑는다. 차라리 더 뽑자. 한 번, 아, 네 번밖에 안 남았다. 네 번에 한 번 더 뽑자, 한 번. 한 번 더 간다. 아이씨. 가. 제발. 로페즈. 설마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조합이나 하자, 차라리. 나온 걸로. 히히히히. 이거 주면은 괜찮아.
어림도 없다.
옆자리.